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댄입니다. 오늘은 제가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방금 전에 비트코인이 약 한 5.5%였나요? 네, 상승이 있었는데 왜 상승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찾아보니까 재미있는 점이 있어서, 네, 유익한 정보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의 움직임에 대해서도 공유를 드리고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의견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on-chain 데이터를 보면요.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기 직전에 이 데이터가 크게 상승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는 현물 거래소에서 선물 거래소로 이동한 비트코인의 양을 나타낸 데이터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 직전에 누군가가 현물 거래소에서 선물 거래소로 비트코인 물량이 2700개 정도예요. 네, 2700개를 보냈다. 네, 그 뒤에 상승이 되었다라는 것은 분명 이 고래가, 제가 보기에는 이거 단일 고래입니다. 왜냐하면 그 트레이더들이 여러 명이 보냈다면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되었겠죠. 이 지표가. 근데 단 한 번 이렇게 상승을 했고 내렸다는 거는 한 명의 고래 또는 기관으로 추측을 할 수 있고요. 이 기관이 롱 또는 숏에 베팅을 하였는데 저는 롱에 베팅을 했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는 동시에 레버리지 비율이 올랐죠. 그리고 미결제 약정도 오르면서 펀딩 비율이 음수였는데 양수로 변했다. 즉 롱에 베팅을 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올랐다라고 이렇게 네, 어, 근거를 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지금 상승이 나온 뒤에 앞으로 가격 움직임이 어떻게 될 것인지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과연 네, 그 고래가 여기쯤에서 샀겠죠. 지금 보냈으니까 여기서 사서 이렇게 상승이 있었는데 여기가 저점이라 생각해서 산 것일지, 아니면 여기서 사서 이런 식으로 익절을 하거나 아니면 좀 더 가서 익절을 하고 나올 것인지에 대해서 그 두 가지에 대해서 보면 저는 두 번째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봐도 여기가 저는 최저점이라고 보기는 힘들고요. 네, 만약에 선물에서 최저점 롱을 담은 다음에 계속 들고 있을 거면 차라리 이런 지점에서 담죠. 이런 지점은 아, 여기가 깨지면 정말 하락장이다. 네, 그때 담아서 올린 다음에 뭐 중기적으로 상승을 볼 수 있겠지만 지금 여기는 거의 애매한 자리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지금 벌써 영상을 찍고 있는데 좀 내려오긴 하네요.
어느 정도 되면 익절을 할 것이다. 그리고 사실 지금도 어느 정도 익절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 분할 익절을 했든 거의 전체 익절을 하고 있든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을 보면 지금 박스권 구간에 있는데 움직임을 보면 거의 알트코인 수준입니다. 무슨 자발트처럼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 이유가 오늘같이 이렇게 선물 거래소에서 시장을 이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아직 현물에 대한 현물 거래소들에 대한 매집, 네, 현물 매집 등이 부족하고요. 선물 위주로 그냥 시장이 흔들리고 있다. 네, 힘없이 그냥 흔들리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네, 그렇고요. 어, 그리고 그 현물 축적에 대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매집은 되고 있다, 축적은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 부분을 보시면 지금 이렇게 축적이 되고 있죠. 그러면서 비트코인 가격은 계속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큰 틀에서 횡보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 당장 이 축적이 이렇게 끝나면서 비트코인 상승하기는 어렵다. 그렇지만 언젠가는 이게 상승을 하다가 떨어질 것이다. 네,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 축적이 끝나고 나면 분명 떨어질 것이고 그때 비트코인 우리가 원하는 중장기의 상승장이 올 것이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 단기적으로는 아직도 너무 불안합니다. 네, 이게 너무 그대로 떨어지기는 힘들겠죠. 기간도 정말 짧기도 하고 과거에 비해서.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들어갔던 이 물량은 제가 볼 때는 단기 물량이다. 어느 순간 되면 익절을 할 것이고 이미 하고 있을 수도 있고 다시 비트코인이 하방으로 내려꽂는 가능성도 높게 볼 수 있다라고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생각과 관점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비트코인 5년, 10년 이상 들고 있으실 분들은 이런 움직임 상관없이 계속 들고 있어도 되죠. 그렇지만 나는 좀 더 저점에서 안정적으로 잡아보겠다. 그리고 기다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조금 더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댄이었습니다.